Morning sunshine. Morning sunshine.
It's time to wake up.
오늘 창민 뭐 할래?
전 자고 싶어요.
나도 잘래.
자고 싶어.
아, 나 뭐 할까?
내가 형 머리 감겨줄게.
아니면 그런 거 어때? 머리 스타일링 해줄까 우리가?
그래. 내가 머리 감기도 귀찮은데 네가 감겨주렴.
알겠어, 내가 감겨줄게. 그리고 내가 형 이쁘게 머리 해줄게.
그래, 지금 내 머리 안 이쁘다는 거야?
내가 언제 그런 소리를 했어?
누나!
창민 머리 하기 어려울 텐데.
뭐야, 내 머리 근데 진짜 말 안 들어.
왜 말 안 듣는다고?
주인 닮아가지고. 내 머리가 웬만한 그 열 있잖아, 고데기. 그걸로도 하기 힘들어.
진짜 까다롭네.
나 원래 까다로워. 내 머리 약간 그 미식가라고 하지. 아, 그러면 나만 하기 좀 그러니까 나 말고 딴 사람도 한 명 더 하자.
믹스.
나 감아줘. 나 머리 너무 길어서.
오케이, 그럼 형이 내가 감아줄게.
그걸 하자.
뭘?
대결을 하자.
스타일링 누가 제일 잘하는지?
우린 조각제예요. 좀 호주주.
호주.
그러면 진 팀이 뭐 해? 형 아이디어 있어?
아이디어? 약간 우리가 지금 사쿠란보가 있잖아.
아, 이거?
네, 그거를 손가락은 뒤에 사람이 back hug로 해서 해주고 앞에 사람이 몸만 하는 거죠.
아.
대신 여기 계신 스태프분들께서 이제 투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한번 시작해보러 갈까요? 네. 오케이.
좋아요.
자, 준비 시작!
무슨 머리 해줄까?
저는요, 승민이가 해주고 싶은 머리 다 좋아요.
그래, 올백 가자 그럼.
나 그거 해주면 안 돼?
뭐?
그러니까 여기 동그랗게 바가지 머리인데 거기에 머리를 세 갈래로 묶어줘.
그래. 원한다면.
미용실 스타일로 할래? 아니면 어떻게 할래?
미용실 스타일이 이거.
그러니까 그렇게. 오케이. 그럼 가볼게요. 아, do you want it cold or warm?
따뜻하게 해주세요.
<laughs> 말씀대로. Wait. 기다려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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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
There we go.
This smell good?
Smells alright.
아.
야, 머리 왜 이렇게 부드러워? It's so smooth, Felix. It's so smooth.
채. 아, 시원해.
I'm gonna give you a head massage.
시원해.
Oh, Yes, Felix.
시원해. 시원해.
아, 간지러.
형 미래야.
위에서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간지러웠어.
간지러웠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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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that?
Yes.
You like that, huh?
Yes, Daddy.
Well, which color? Pink or gray?
Pink.
Pink. 됐다.
핑크, 핑크, 핑크.
됐다. 다 닦았다.
Finish?
I'm done.
아씨.
<laughs>
아! 마사지기. 마사지건. 와. 와. 잠 깼다. 아. 잠 깼어. 저기요. 저기요.
참이 비키세요.
우리 창민이 형 빨리 씻어요.
이제 창민 차례예요. 창민 차례. 창민 차례.
빨리 씻어요.
창민 차례요. 창민.
형이 안 젖을 것 같은 걸로 앉아봐.
저기 원장님.
네, 머리 대세요. 아, 형 이거 벗으면 안, 맨몸이야? <laughs> 알지, 알지, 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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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봐. 그렇지, 뒤에 꽉 잡고 있어.
아, 차가워요, 차가워요.
차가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이제 까다롭네 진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승민 살롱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머리가 이렇게 동강 났냐 오늘?
어?
머리 깎았구나.
응.
형은 이렇게 하면 얼굴에 물이 다 묻을 텐데.
아! 아!
아니 이렇게 하면 얼굴에 묻는 걸 깜빡했네. 아, 나 침 흘렸어.
내 머리에다가?
아니
내 머리에다 침 흘렸네?
아니 형 머리 말고 옛날로 너
아! 간지러워. 아, 빨리 감겨!
아니 아니 진짜.
아!
아, 이 손님이 말이 정말 많으시네. 갑시다.
아!
됐어? 아, 잘생겼네. 역시 미남은 샤워하고 나와도 잘생겼다.
씻고 왔네?
맞아. 그러면 이제 머리 좀 말리고 한번 너희 스타일링 실력 한번 보여줄래? Show me what you got.
맞아. 지금 스타일링하는 도구들이 있거든요.
좀 축축하구나.
아, 큰일 나는데.
그래서 머리를 좀 말리고 그다음에 스타일링 합시다.
머리까지 잘해버리면.
짠!
Wow.
릭스 이따 이거 바르고 있어.
예, 에센스.
에센스 바르고 해야 돼. 이렇게 재료가 있습니다.
오, 오, nice.
그냥 되게 익숙한 도구들이네요.
예, 머리도 딱 바르고 착착착.
헤어 에센스는 피부에 양보하세요.
얼굴에 탁탁.
콘센트 여기 있어, 여기.
아, 있어요?
여기 뒤에.
오케이.
나 형 말려줄게.
Look at me.
머리 드라이가 아주 중요해.
The back hair is longer than the front. 한번 해봐야 되겠다.
곱슬이 심해서 쫙쫙 펴면서 말려야 돼.
그런 거 필요 없어, 나는. 머리가 말을 안 듣냐? 주인 마냥.
아, 뜨거, 뜨거, 뜨거. 찬바람으로 말려, 찬바람으로.
뭔가 머리 엄마 해주는 느낌이야. 애기였을 때. 아, 야!
차가워. 자, 앞에 보세요. 네. 이게 바로 댄디 컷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어퍼컷이라는 거예요.
초사이언 blue 할래? 초사이언 blue 할래? 초사이언 red 할래?
오케이, 그냥 머리만 올립시다.
What do you want to do?
Super Saiyan!
Super Saiyan? What else?
그리고 just put it up. 그냥 완전 일자.
어떤 머리 스타일 원하세요?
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요. 약간 귀여운데 뭔가 차가울 것 같기도 하고,
귀여운데 뭔가 차가울 것 같기도 하고
귀엽지만 뭔가 도도하고, 약간 까다로울 것 같고, 하지만 또 친근할 것 같은 그런 약간 그 대학교 과 선배 느낌으로 해주세요.
까다로우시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접수. 네, 말 안 하셔도 돼요.
예.
아, 그 거울 보지 마세요. 지금 되지도 않았는데. 아, 보지. 왜 자꾸 거울 보려 그래? 이 사람이 원장을 못 믿어?
아, 원래 미용실에서 거울 보면서 하는 거야.
아, 안 돼. 아, 여기 안 보잖아. 보면 재미없지.
난 내 얼굴 보는 게 재밌다고.
다시.
어떤 걸로 가야 되지?
다 최대한.
헤어스프레이 때려박아.
Let's go.
여기보단 낫잖아, 솔직히 얘기해.
It's gonna be hard to erase. 이거 어떻게 올리지?
왜 이마 열어?
해볼게.
열어야지 도도한 그 선배 느낌이
오케이.
아, 싫어.
나지.
나 바가지 머리 할 거야.
이거 Broly style.
안 돼.
뭔가 내 머리에다가 스프레이 페인팅하는 느낌이야.
어우, 뜨거. 어우.
그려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와, 형 진짜 머리 대단하다.
내 머리?
약간 신기해.
이거 뭐?
진짜 신기해. 와.
<laughs> 머리가 말을 안 듣네, 확실히.
제가 되게 고민이 많아요.
무슨 고민 있으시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동생이 있는데 걔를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아, 동생이 혹시 누구죠? 이엔이?
창빈이 형 머리 보고 빵인 줄 알았다.
안 되겠다. 이거는
어떤 빵 같은데?
모르겠어. 무슨 빵인지 모르겠지만 저 맛이 없는 빵 같아.
맛없는 빵.
맛없는 빵 뭔지 알지? 딱 그거야.
아, 진짜 나 고데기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오,
끝에가 이게 괜찮네.
내 눈이 커졌어.
아니 근데 진짜 형 이상해요 이거 지금?
잘했어요?
믿으라니까? 아니 형이 생각한 우스꽝스럽지 않아.
나는 멋있게 나올 거야.
자, 갑니다.
당연하진 않지 당연히. 형이 생각한 만큼 이건 아니란 말이야.
으아! 하야! 으야! 왜냐하면 난 손오공이야.
이거보다 낫잖아.
야, 원래 머리도 하나의 작품이라 생각하면서 하는 거야.
나 봐봐. 아, 여기가 안 말렸다. 아, 기다려봐, 기다려.
<laughs> 승희 열심히 하네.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승희 너무 열심히 한다.
머리 들어봐.
아, 대충 감이 온다, 이 자식아.
야, 승희야, 이렇게 좀 올려봐. 이렇게 곱슬머리 이렇게 이렇게.
아, 어렵네. 머리가 말을 안 들어.
아, 시원해.
나 봐봐. 내가 셀프로 멘탈 나가는 건 내가 할 테니까 당신 멘탈 깨지지 말고 잘 해봐.
아, 저 친구가 지금.
힘을 얻고 있다.
자, 이제 갑니다.
와, 레전드네.
상상이 돼.
너 되게 잘 달리게 생겼다. 엄청 빨라 보여.
Ready, ready, ready. 이거 배운 기술. 와. 내가 또 이거 배워왔지. 오, 야, 너무 좋은데?
아, 잠깐만 참아.
여기서 향 봐.
네.
응.
Yes, daddy.
너 머리 묶어봤어?
Yes.
아, 이거 아닌데.
셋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너 머리 묶어봤어?
아, 이거 아닌데.
응.
와, 이거 뭐야 이거? 나 이거 해줘.
색깔?
헤어 파스텔 같은 거야?
뭐야?
어, 그건 트랙스!
이게 그 방향 갈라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오케이! <laughs> 됐다. 됐다.
너 평소에 되게 헤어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구나.
아니? 1도 없어.
아, 그래? <laughs> 되게 열정적이네.
와우.
열정적으로 해야지.
정말.
와, 이게 어떡하냐?
그 정도야?
그 정도는 아니야, 필릭스. 필릭스 형만 믿어.
아, 너무 잘했는데?
형이 완벽한 마무리를 해줄게.
완벽한 마무리.
완벽한 마무리를 해줄게.
어떻게 마무리할까?
아, 왜 따라해요, 형?
창빈이 형 멋있어요?
응.
얼굴 봐봐요.
너는 진짜 빠를 것 같아.
귀여워.
고마워.
뭔가 창빈이보다 약간 창빈이야 이렇게 보일 것 같아.
덜 귀여워야 될 것 같은데.
릭스야, 기대돼?
네!
안 돼, 하지 마.
아주!
너 이거 머리 이길 수 있어?
저거 그냥 막 하면 되는 거잖아. 이거는 막 해선 될 머리가 아니야.
뭔 소리야?
그러니까 이건 막한 머리고 이건 솜씨가 좀 있어야 된다.
아, 이거는 그냥 가르마 타는 거부터 그냥 너무 잘 탔어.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저기. 아, 저희부터 그러면 설명해 드릴게요. 모든 사람들이 꼭 챙겨보는 만화가 있잖아요. 손오공이라는, 드래곤볼이라는 손오반이 있는데 정말 강한 악당을 이제 죽이려고 했을 때 이제 그때 각성을 해요.
저 안 봤는데요? 저는 양념반 후라이드반
예, 우리 필릭스도 각성을 했다. 그래서 초사이언 2를 획득한 우리 필릭스의 머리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자!
나쁘지 않네. 내가 얼굴이 잘생겼으니까 괜찮네. 뒤에 보여줘야 돼, 이건.
예, 뒤에도 예, 이 완벽한 디테일.
예? 뒤에가 중요해.
이거 어디서 볼 수 없어요. 그쵸?
와, 이거 어떡하냐.
아, 기대한다 진짜.
완벽해요.
나 정말 보고 싶어.
저희 팀은요, 우선 창빈이 형의 얼굴이 항상 한 건 하기 때문에, 네, 제가 이렇게 한 3, 4년 동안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면서 제가 느껴온 이 가르마 타는 그 노하우를 오늘 드디어 선보였습니다.
그치, 별거 아니지. 몇 대 몇이에요, 가르마 지금?
느낌이 한 정확하게 5.5 대 4.5 정도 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비율이에요.
각자 작품명이 뭐예요?
저희는 이제 손올릭스고요.
손올릭스.
손올릭스.
당신은 뭐예요?
운동 잘하는데 약간 깜찍한 그 느낌.
네.
깜찍 비누 하겠습니다.
깜찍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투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손올릭스 1번 머리가 마음에 드신다. 손 부탁드립니다. 시작! 오! 와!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표인 것 같습니다.
여섯 표.
우리 다 여섯 표.
와, 혜원 누나 도망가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기호 2번 깜찍빈 팀에게 투표해 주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Let's go!
하나, 둘.
지금 세 세 표인가요?
세 표.
세 표. 아, 세 표.
아니야. 지금 초점 맞추고 하시느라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잠깐 기다려봐.
감독님.
저걸 찍어주시는 감독님. 와. 아이.
자, 그러면 예, 저희가 또 이제 헤어 전문가 투표로 통해서
알았어요.
해외?
아니, 그 헤어.
헤어.
아니,
헤어 전문가님.
1번.
방금 이렇게 해야 하던데요? 이렇게.
결과는 나온 것 같습니다. 헤어 대결의 우승은 소노릭스!
진짜
예!
박수!
와, 박수도 쳐주시는데.
박수. 아, 박수 대주시네요. 자, 소감 한번.
일단 이렇게 원하는 캐릭터의 머리 스타일 이렇게 하게 돼서 정말 너무 감동을 받았고 아직 디테일을 못 봤지만 정말 limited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우리 스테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만족스럽습니다. 아.
부끄럽지 않아.
우와, 이거 진짜 디테일. 와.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
Look at the back.
우와.
오, you see this? 오.
우와, 뒤에가 올라와 있네. 귀엽잖아. 야, 이거 디테일 진짜.
솔직히 막 이상하거나 그러진 않아.
이건 근본이다. 진짜 이건 근본.
별로 화 안 난다. 내가 봐도 귀엽네.
귀여워. 안 귀여우면 얘기 안 하겠는데 진짜 귀여워요.
야. 정말 마음에 듭습니다. 이렇게 머리 올려서 정말 꼭 무대에서 이렇게 머리 스타일 해야겠다.
이거 디테일 어때?
안 돼. 무대에서 하지 마.
이거 디테일 보이지 이거?
이거 디테일.
아, 이제 봤어? 아,
진짜 스테이 정말 많이 좋아할 것 같은 머리 스타일이네요. 그래서 왜 이겼는지 알 것 같아요.
자신까지.
우리 창빈 씨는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야, 난 칭찬해. 왜냐면은 나의 그 귀여움을 극대화시켜줬다 생각해. 이 머리를 통해서.
너희 그거 알지? 몬스터 주식회사.
아, 맞아.
애기 있잖아.
그거?
뿌! 뿌 같아, 뿌.
귀엽습니다.
<laughs> 똑같이 생겼어.
귀엽다는 거죠. 잘해라.
우리 창빈 형 최고. <laughs> 형, 여기가 너무. 아니, 팔이 안 움직여.
뭐 여기가 뭐.
아, 광배가 너무 커서 그래, 창빈아.
그러니까.
<laughs> 와, 잘한다! 와!
그만해!
<laughs> 와, 잘하는데?
잘했어.
별거 아니에요.
오.
음악만 나오면 표정이 싹 바뀌잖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다. 그 승민이 되게 재밌게 하던데? 아니야?
전 너무 재밌었어요.
되게 열정적으로 해서 난 놀랐어요.
제 사전에 대충이란 없습니다.
오, 멋있다.
오. 대충 검색 결과가 없구나.
와우, 너 멋있다. 진짜. 너 진짜 대박.
자, 그러면 이렇게 힘차게 달렸는데 한번 자볼까? 오케이.
좋아요. 아.
너 머리 이러고 자게?
글쎄. 이거 가능할까?
아니, 형은 가능해. 왜냐면 뒷머리에 내가 뭘 안 해놨.
안 돼.
아,
안 돼. 내 머리 땡겨. 나 옆으로 자야 돼. 나 이러고 자야 돼.
진짜 난 천재야. 나는 형이 누워서 잘 때까지 생각해서 뒷머리에 아무것도 안 한 거야.
오케이. 아, 이러고 뭐, 그냥 잘래. 아, 뭐.
와! 나 오른쪽 보고 자야 돼.
오케이. 아우, 편하네.
해보고 싶은 머리나 막 그런 거 있어?
저는 거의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염색 머리 다
맞아. 너 진짜 도전 많이 했잖아, 머리로.
핑크, red, purple, white 많이 했죠.
너 근데 머리가 버텨주냐? 사실 우리가 직업 특성상 그게 사실 힘들잖아.
그래서 염색도 많이 하고.
사실 머릿결 상하기 전에 냉장고에 넣으면 안 상한다고 하더라고. 이게 실온 보관이 아니더라고요, 머리가. 그래서 네, 냉장 보관, 냉온, 네, 냉장 보관이었어요.
아, 냉보관이었어? 냉동 보관이었구나.
딱 샴푸 이렇게 살살 뭐 두피 다치지 않게 잘 씻고 한 다음에 씻는 다음에 그냥 에센스를 발라.
아마 에센스가
바르고 끝. 그냥 끝이야.
아, 중요하긴 근데 저는 그 머리가 너무 약해서
네.
네. 응.
저도 염색을 너무 하고 싶은데 염색을 하면은 애초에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해져요. <laughs> 도전하고 싶은 색깔은 핑크색 머리가 사실 정말 안 어울릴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근데 해보고 싶기는 하지.
그래도 덱키랑 뭔가 한 몸이 되고 싶은 생각은 있어서, 예, 그래서 핑크색을 죽기 전에 <laughs> 한 번은 해보고, 그래, 해보고 싶지 않나, 약간 해봐야 되지 않나.
아, 진짜? 그거 탈색을. 아, 진짜.
형은 뭐 머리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나도 뭐,
아, 그거 확실히 그게 이쁘긴 할 것 같긴 해요, 저도. 형 뭐 하고 싶은 색깔 있어요?
섹시 라이!
섹시 라이.
섹질라이.
근데 나도 아직, 나도 뭐 많이는 해봤지만, 아직 못 해본 색깔이 파랑색이야.
와, 파란 색깔 진짜 안 했네.
와.
하늘색, 파랑색을 안 했어, 아직.
파란색 근데 잘 어울릴 것 같다. 형 불 꺼줘요. 찬님 불 꺼줘요.
장민영 팔.
자, 잘게요.
네.
Good night.
네.
아, 졸려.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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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배고파.
어두운 세상 속 서창빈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살아야 할까. 고장날 것 같아. 한시라도 못 본다면 내 삶의 줏대가 없어져. 서창빈 아, 뭐였지? 가사가?